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음력 십이월, 음력 십이월 달에 어, 이렇게 운이 트이는 나이, 운이 어, 솟아오르는 나이, 물쿠가 트이는 나이, 다시 한번 재정비해서 업그레이드 되는 나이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다 육십오 년 을사생입니다. 그래서 을사생 여러분들 다 다시 한번 솟아오르는 나이, 물에서 물고기가 튀어오르듯이 다 을사생 육십오 년생들이 한 번 더 솟아오를 수 있는 십이월 달, 합이 드는 달, 다 음력 십이월 달은 다 정리정돈이라는 그런 말도 있지만 쪽집게 보살은 정리정돈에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일이라는 숫자로 넘어가면서 어, 어, 다 엇갈림, 음, 에서 다 정리정돈이 되면서 다 다시 한번 달릴 수 있는 일이라는 숫자가 다시 또 들어와요. 그래서 음력 십이월 달에 쪽집게 보살은 다 육십오 년생들이 하는 일이 어, 좀 이렇게 안 됐던 것도 어, 재정비하게 되고, 안 돼서 얽혔던 것도 풀려가는, 그래서 세상을 다시 한번 그렇게 업그레이드 되고 다시 한번 하늘을 쳐다볼 수 있는 그런 십이월 달이다. 하늘을 쳐다본다는 건 마음의 여유가 들어오고, 또 마음의 여유가 들어오기 때문에 평화가 찾아오고, 또 평화가 찾아오기 때문에 씩 한번 웃을 수 있는 그런 십이월 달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천천히 어, 때를 기다리고 기다렸다면 문서를 십이월 달에 잡는 것도 괜찮고, 지금까지 어디 가게를 눈여겨봤다, 어디 편의점을 해보려고 알아봤다, 그러면 십이월 달에 시작을 하시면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 장사 사업 어, 괜찮아요. 십이월 달에 시작하시려면 본인이 형편에 맞는 어, 장사를 좀 하시면 좋고, 선생님 찾아오셔서 상담을 한번 받으시는 것도 맞고요. 다 쪽집게 보살이 다 을사생이기 때문에 을사생 여러분들 다 건강관리 잘 하시라는 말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다 십이월 달이 합이 들어오지만 다 내년은 계묘년이에요. 다 계묘년에 또 이렇게 아홉수라는 숫자가 또 들어옵니다. 그래서 평상시 몸이 골렁골렁했다면 감기, 쪽집게 보살은 감기를 조심하시라, 천식을 조심하시라. 천식이 있다면 병원에 자주 다니시고요. 또 목, 어, 갑상선이 문제가 있다면 병원에 자주 가서 큰 거를 작게 막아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연초에 또 인간 동토 쌀, 어, 인간 풍파쌀 이런 거를 좀 어, 풀어가면 좋고, 홍수매기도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있잖아요. 사람이 그리울 때에는 내가 마음이 많이 음, 열려 있을 때, 근데 사람이 싫을 때는 마음의 문이 닫혀 있을 때거든요. 그래서 문이 열릴 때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문이 열릴 때, 운이 열릴 때, 어, 인생에 어, 통과되는 문. 그래서 운이라는 문이 우리 초입에 들어왔기 때문에 을사생들은 아주 잘할 수 있고 기립박수 받을 수 있는 십이월 달, 십이월 달에 뭐를 시작하면은 괜찮은데, 뭐를 시작을 안 하더라도 십이월 달에 계획이 들어오면 그 계획은 아주 잘 풀려나갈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을 어, 받아서 어, 사업을 하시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 그래서 그러다지 크게 음, 나쁘지가 않더라. 운이 들어왔을 적에 또 조상님을 대우하시는 분들 보면 사고가 나도 큰 사고보다는 작게 찰과상을 입는 경우를 제가 여기서 수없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을사생들은요, 관을 어, 끼고 살아야 돼요. 관이라는 것은 공부죠. 늦은 나이에 지금 대학교에 들어간 만학도도 있어요. 야간대학에 들어가서 열심히 부동산 공부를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을사생이 그 애매한 나이죠. 나이가 먹은 것도 젊은도 아닌 지금 딱 이쁜 나이예요. 꽃봉오리가 피어오르는 나이. 그러니 내가 나를, 을사생인 내가 내 자신을 먼저 사랑을 하고 나를 먼저 다스려서 십이월, 음력 십이월 달에 더욱더 봉오리가 피어 올라오고 나도 모르게 얼굴이 어, 웃음꽃이 피도록. 쪽집게 보살은 어, 겨울에 성형외과 다녀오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얼굴에 문제가 있다, 뭐 눈이 너무 처졌다 그러면 이렇게 쌍꺼풀 수술도 저는 음력 십이월 달에 하시면은 제가 볼 적에는 인생을 다시 한번 어, 그러면서 어, 개, 계묘년을 맞이하면서 업그레이드 되고 한 번 더 활짝 피는 방향으로 다 살아가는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봐지는 거고요. 운이 급상승하는 이 을사생 여러분들, 인생의 물꼬가 확 트이는 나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는 그래도 아홉수기 때문에 주식, 코인, 뭐 투자를 할 때는 아, 신중에 신중에 신중을 기하시라. 장사를 하시는 것도 크게 하는 것보다는 작게 시작을 해서 내후년, 어, 갑진년, 내 이 년 있다가 크게 어, 돈 좀 벌어서 이렇게 어, 늘려가는 방법으로 어, 이렇게 하시면 제가 봤을 적에는 더 없는 어, 인생, 어, 덧없는 인생, 또 늘 음, 손해만 봤던 인생에서 어, 꽃 같은 꽃이 피는 중년이 되지 않을까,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록 같은 인생 그래요. 그래서 우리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내가 이렇게 곧 내일 모레면 육십이 다가오니까 육십을 고지를 향해서 환갑을 어, 향해서 우리 열심히 한번 달려봅시다. 그래서 아홉 수 육십, 육십일 내리 달려서 좋은 쪽으로 키울 수 있도록 몸관리, 건강관리, 또 정신적인 어, 어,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다, 다 수면 장애 없도록 또 어, 입 조심하시고요. 또 우울증 오지 않게 조심하시고 신경과민, 공황장애 오지 않도록. 육십오 년 을사생 여러분들 다 인생에 물꼬가 트이는 나이, 다 올해는 여덟, 내년에는 아홉, 어, 후년에는 육십, 그 다음에 환갑성주가 들어와요. 그래서 직장의 이동 변동은 좀 두지 않고 그냥 현재를 고수하는 게 맞고요. 또 사업을 하신다면 아주 작게 시작을 해서 또 내년 후년에 크게 어, 벌려가는, 그렇게 어, 늘려가는 운명이 많이 들어있다. 어, 긴장감 늦추지 마시고요. 또 운이 급상승하는 을사생이니까 다 금을 한 돈을 하든 어, 세 돈을 하든 본인의 어, 재량껏 이렇게 반지를 하나 끼시는 것도 저는 어떻게 보면 다지는 나이, 음, 나를 다져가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하겠다는 마음도 있고, 내가 어, 더 명을 이어가겠다는 마음도 거기다 담아서, 소망을 담아서, 소원을 담아서 한번 어, 한 돈이든 석 돈이든 한번 해보시고, 거기에다가 또 이제 명이 짧다는 소리를 들었다면 어, 거기에다가 생년월일 이름을 안에다가 새겨서 반지를 끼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새롭게 시작해보겠다, 다시 한번 어, 솟아오르 보겠다, 이런 마음이고 잘 풀려가도록 마음의 기원을 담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끼에다가 끼면은 하는 일이 풀리는 거고, 여기에다가 끼면은 사랑을 더 돈독하게 하는 거고, 여 가운데다 끼면, 가운데 중지에다 끼우면 이거 아니에요? 다 조상님께 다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다 뱀띠가 아, 한 번 더 이렇게 하늘의 기운을 받자는 운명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우리가 다 반지를 끼었을 적에 나를 다지는 계기, 나를 한 번 더 솟아오르는, 스스로 물이 물속에서 어, 물고기가 튀어오르듯이 스스로 솟아오르도록 그렇게 한 번 더 다져보는, 마음을 평화를 어, 오도록, 마음의 평화가 오면 또 우리가 웃을 수 있고, 웃다 보면 일이 안 풀리려는 것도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평상시 우울증이 있다면 즐거운 음악을 빵빵빵 좀 많이 들으시고요. 또 수면장애가 있다면 낮에 낮잠을 좀 주무시지 않고 산에 올라가서 약수터에 가서 물 한 모금 먹고 머리 좀 맑혀서 내려오는 것도 저 수면장애를 없애는 방법이고요. 또 공황장애 신경과민이 많이 들어있다 그러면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또 일곱 번 박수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한번 쳐주세요. 그래서 내 명이 짧다면 이렇게 일곱 번을 쳐서 나의 명을 올라가게 하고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방법이고, 나의 열두 달, 일 년 열두 달이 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열두 번을 박수를 쳐주시면 되고, 내가 하는 일에서 정말 안 풀린다, 징글징글 안 풀린다, 예를 들어서 내가 칠월생이야 안 풀려, 그러면 내 일이 좀 잘 풀리게 도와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박수를 세 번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을사생인데 사월생이야, 근데 일이 징그럽게 안 풀려, 그러면 박수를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이렇게 치는 것도 어, 나의 마음을 다지는, 나의 일이 잘 풀리게 하는, 이거를 이 아무것도 아닌 걸 같아도 이 손바닥을 치면서 나의 어, 생명을 더 솟구치게 만들고 지금보다 늦지 않게 하는 방법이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방법이고, 또 나를 한번 다지는 어, 내 인생의 물꼬가 트이게 하는 박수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육십오 년 을사생 여러분들 내년 내후년 어, 다 환갑성주까지 크게 솟아오를 수 있으니 박장대소하고 웃고 대문 밖까지 운, 웃음소리가 나오도록 푸하하하를 많이 하시면 운이 급상승해서 인생의 물꼬가 트인다 하고 말뚝을 빵빵빵 받겠습니다.